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예천 이중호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 요즘에 먹물을 많이 쓰시다 보니까 이 붓이 이렇게 에, 찐득 같은 게 찐득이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죠. 그래서 이 붓은 이 우리가 호가 있으면 이 마무리 하나 둘 세 등분으로 나오게 되면 이 부분이 이렇게 에, 보통 말라 가지고 붓이 빠진다고 잘 안 씻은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어, 요것을 에, 충분하게 에, 물을 틀어 가지고 에, 물을 틀어서 손으로 어, 이 요 끝에를 쭉 누르면 많이 나오죠. 이렇게 먹물이 많이 시커멓게 나오죠. 이 부분을 풀어줘야 돼요. 그래 해야만이 허리 힘을 이용할 수 있고 어, 탄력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. 근데 앞에만 여기가 먹이 붓이 잘 빠진다고 여기를 씻, 요 부분을 씻질 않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물을 틀어놓고 손으로 이렇게 살살 비벼서 비벼가지고 요 먹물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얘네들을 풀어줘야만이 다음 쓰실 때, 예, 그리고 먹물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먹에서 끈적끈적하니 어디 방부제를 넣어서 그런지 그런 부분이 있어서 다음 글 쓸 때가 아, 글씨가 선이 매끄럽게 나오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요 부분을 충분히 씻어 가지고 어, 걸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래서 이게 여기서 붓이 틀리, 틀리게 되면 꼬입니다. 그래서 충분하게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씻어 가지고 먹물이 안 나올 정도로 이렇게 씻어서 어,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여러분들 어, 먹물 쓰시는 분들은 특히 붓을 깨끗이 잘 씻어서 요 끝에서 어, 시커먼 물이 먹물이 나오지 않게끔 해주는 것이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잘 하셔서 어, 다음 글 쓰실 때에 에, 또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아, 그렇게 해주시기 바래요. 이렇게 해서 어, 항상 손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모아주는 것이 중요하겠죠. 이렇게 해주세요. 또 특히 새 붓을 사신 분들은 에, 꼭 어, 먼저 어, 여 안에 풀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, 씻어서 쓰시는 것이 중요하겠죠. 예, 지금까지 예, 이중호였습니다. 여러분들 글 쓰시는데 예, 붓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